안녕하세요. 여기는 창성체육관입니다. 저는 캐스터 이호민입니다. 해설에는 김순철 해설위원님이 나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순철입니다.
속공! 속공 토스! 공격!
타이밍이 좋습니다.
강스파이크! 빠른 토스! 속공! 정태리 득점했습니다.
지난 경기부터 경기력이 확 좋아졌어요.
리시브! 속공입니다. 강력한 스파이크!
타이밍이 좋습니다.
정태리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지난 경기부터 경기력이 확 좋아졌어요. 정확합니다.
속공입니다.
정확합니다.
강력한 스파이크. 속공입니다. 공 띄웁니다. 공격! 강영고, 강아린 연속 득점. 서브합니다. 빠른 토스. 빠른 공격.
타이밍이 좋습니다.
강영고 바로 득점. 대단합니다. 동점입니다. 강력한 서브. 빠른 토스. 정태리 다시 득점. 대단합니다.
이번 경기 중요합니다.
강력한 서브. 살짝 올리고
좋은 흐름이네요.
강아린 득점합니다.
강영고, 강아린 선수. 아, 좋습니다.
살짝 올리고
좋은 흐름이네요.
강력한 스파이크. 강력한 스파이크.
점프력이었네요.
길게 토스. 강 스파이크.
정확합니다.
정태리 득점합니다. 강력한 서브. 토스. 강한 공격.
정확합니다.
날카로운 공격. 정태리 블로킹 득점합니다. 좋아요. 서브합니다. 속공 토스. 강영고 득점합니다. 아, 좋네요.
서브 잘 들어갑니다. 블로킹. 공 띄웁니다. 날카로운 공격.
좋은 시도입니다.
방영고, 강아린 다시 득점. 아, 좋네요. 스파이크 서브. 길게 토스.
힘이 좋은 선수입니다.
강아린 바로 득점. 좋아요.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이설아 연속 득점. 유리한 상황을 잘 만들어야 합니다. 받았습니다. 속공 토스. 토스 좋습니다. 강 스파이크.
타이밍이 좋습니다.
공 띄웁니다. 강하게 때립니다. 빠르게. 정태리 득점 성공. 서브 좋습니다. 강타. 빠르게 공격.
타이밍이 좋습니다.
속공 정태리 연속 득점. 좋습니다. 좋은 서브입니다. 토스. 블로킹. 속공.
좋은 흐름이네요.
다시 득점. 받았습니다. 속공입니다.
점프력이었네요.
정태리 바로 득점. 대단합니다. 스파이크.
정확합니다. 좋은 시도입니다.
강아린 연속 득점. 아, 좋네요. 강한 서브가 들어왔습니다. 정태리 연속 득점. 좋습니다. 동점입니다. 유리한 상황을 잘 만들어야 합니다. 속공 토스. 정태리 다시 득점. 좋습니다.
네, 잘하고 있습니다.
블로킹.
좋은 시도입니다.
강력한 스파이크. 강아린 바로 득점. 스파이크 서브. 살짝 올리고 바로 스파이크.
좋은 흐름이네요.
속공입니다. 올려주고 강타.
힘이 좋은 선수입니다.
방영고, 강아린 연속 득점. 대단합니다. 강력한 서브.
속공 강영고 정태리 실점합니다.
신입 선수들이 잘하고 있네요.
스파이크 서브. 속공입니다.
타이밍이 좋습니다. 정확합니다.
속공 토스. 강스파이크.
정확합니다.
빠르게 공격.
점프력이 좋네요. 힘이 좋은 선수입니다.
강하게 때립니다.
정확합니다.
강영고 다시 득점. 서브 잘 들어갑니다.
타이밍이 좋습니다.
속공 살짝 올리고 강력한 스파이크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양팀 모두 준비를 많이 했네요.
강타 스파이크.
좋은 흐름이네요.
빠르게 공격. 살짝 올리고 빠르게 공격. 공 띄웁니다. 강력한 스파이크. 빠른 토스. 정태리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이번 경기 중요합니다.
서브 잘 들어갑니다. 빠르게 속공.
좋은 흐름이네요.
속공 다시 득점. 이렇게 경기 마무리됩니다.
감사합니다.